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와하 와, 엄청 큰 박스가 또 하나 만천 앞에 딱 우체부 아저씨가 들고 오셨습니다. 와, 이 박스가 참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자, 도대체 어디에서 어디에서 온 곤충 표본일까요? 여기 써 있습니다. Thailand Post, Thailand Post. 야, 진짜 깔끔하다. 생각해도 얘들은 음, 좋습니다. 자, 태국에서 태국에서 지금 곤충 표본이 커다란 박스로 한 박스 들어왔습니다. 자, 과연 이 박스 안에는 어떤 곤충이 들어있을까요? 자, 언박싱 한번 시작합니다. 곤충 표본 언박싱. 강호씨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스티로폴이 들어있군요. 스티로폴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 밑에 이제 뽁뽁이가 들어있고, 그 밑에 이제 곤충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쪽으로 빼주십시오. 빼주십시오. 뭐냐 도대체? 뭐냐 도대체? 오잉? 오잉? 와, 뭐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야, 뭡니까 이게? 아하, 아하, 아시죠? 태국의 사슴벌레 딱 떠오르는 멋진 놈 오돈토라비스 모티입니다. 모티. 이야, 준수한 사이즈의 모티. 아, 이것은 바로 모티의 암컷입니다. 암컷. 암컷도 예쁘다. 수컷도 멋지지만, 뭐야, 암컷이 뭘 계속 나와. 오, 이건 좀 크다. 오, 크다. 아하, 모티 시즌이었군요. 이야, 와, 계속 나오네, 모티가. 와, 장치들, 모티 멋지다. 뭡니까? 오, 계속 모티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야. 커다란 모티들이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어, 또 암컷, 또 수컷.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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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이렇게 많단 말이야 도대체 모티가. 이거 도대체 어떻게 잡는 거야? 모티 나무에 잘 붙어 있던데, 인도네시, 인도 가니까는 복숭아 나무 같은 거에 떡하니 붙어 있었는데. 어허, 어허, 어허. 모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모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뭡니까? 어?
오각뿔
응? 갑자기 오각불? 갑자기 오각불이 또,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갑자기 오각불이 나옵니다. 끝남, 끝났습니까?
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어요. 뭐예요 근데?
아, 오각뿔. 이야, 이거 왜 갑자기 또 오각뿔이지? 모오티에서. 하여간 이 시기를 대표하는 바로 그런 곤충입니다. 우후, 약간 작은데 모양은 다 갖춘, 모양은 다 갖춘 오각뿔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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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각뿔 전번에 왕창 들어왔는데 또, 또 좀 남았나 봅니다. 내가 있는 거 다 사겠다고 했더니만, 에헤, 좀 남았나 봅니다. 또 이렇게 챙겨서 나머지 것도, 어, 또 모오티, 또 모오티 암컷. 음흠. 아무래도 교육용으로 모오티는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오티, 모오티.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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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모오티 크다. 오, 크다. 역시 모오티. 어, 이건 색깔이 이렇게 진해. 이건 또. 어허. 모오티. 또 오각뿔, 또 오각뿔. 아, 이거 뭐야. 오각뿔 아니면 모오티네. 에헤이. 오각뿔, 또 오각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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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완전히 오각뿔 아니면 모오티입니다. 아하. 으흠, 오각뿔. 이거는, 아, 삐져나왔나 보다. 뭐, 뭡니까? 끝입니까?
네, 끝입니다.
앗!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렇게 단순하다니. 자, 태국에서 지금 박스가 하나 커다란 게 들어왔는데 그 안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모오티와 오각뿔이 들어있는 그런 박스였습니다. 와, 자, 오각뿔과 모오티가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언박싱! 태국에서 엄청난 양의 오각뿔과 모오티가 들어왔다는 소식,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야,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게 작아도 요렇게 예쁘네. 아하, 만천입니다. 만바, 아우고 귀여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